이배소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은 또한 강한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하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력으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50%도 99%도 아닌 100%에 최선을 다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나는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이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였기 때문에 승자가 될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패배 또는 실패라고 부르는 것조차 내가 가는 길을 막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패배라고 부르는 것이 조금 돌아가는 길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극복하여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떤 걸림돌을 만나더라도 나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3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 있어서 그 처벌을 미리 결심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도 한 간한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하고 목적을 잃읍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과 이내력로 확실한 계산을 추구니다 나는 스스로 세우기 위한 계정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뭔가 마음을 듣습니다. 50% 9 0가 아닌 100%의 최선을 해야 해야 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가 어떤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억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고 아가 있습니다. 나는 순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나는 자신이 거래하기와 달과 달의 능을 스스로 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우기 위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헬근기께 이끌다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이 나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승자가 될수 있었던 겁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패배 또는 실패라고 부르는 것조차 내가 가는 길을 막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패배라고 부르는 것이 조금 돌아가 길에 지나는다는 사실을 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극복하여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떤 걸림돌을 만나더라도 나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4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d then, y 기 u know, and t 그 e n you know, and then, you 고나 o w and then, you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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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n, y 다 u know, and then, you know, and then, you know, and t h e 나는 o u know, and then, y o 을 스스로 w and t h 나는 <목적이> 오배속 지금 난난연결 있어 그고 있다. 그는관를고 있다. 난난 지금 현재, 난 지금 현재, 난난 지금 현재, 난 지금 현재, 난난 지금 현재, 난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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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난난 지금 현재, 난지고현난난